빅.
뭐야?
예. 야! <laughs> 그래, 크로스!
아! 그럼.
이게 어디 오빠한테, 어?
<laughs>
너 유치원에서 그렇게 배웠어? 어?
오빠가 때렸어. 엄마한테 다 말려.
아, 미안해! 내가 잘못했어. 엄마한테 이러지 마. 아이, 야, 오늘 우리 놀이공원 왔어. 화 풀어.
아, 싫어. 나 시장 가고 싶다 했었는데.
놀이공원 갔다 가면 되지. 자, 놀이공원에서 재밌게 논 다음에 배고프면 시장 가면 되는 거야. 그치?
<laughs>
돈도 많잖아. 네 돈이지만. 너네 집이 그렇게 잘 산다며?
어.
역시 부자야. 여튼 이 돈이면은 우리 못하는 놀이공원 없을 거야.
못하는 놀이공원이 없다고?
그럼 몰라?
<laughs> 놀이기구가 없는 거 아니야?
놀이공원 타는 거야 원래. 아니거든. 놀이공원 타는 거거든.
어휴, 국어 실력이 어떻게 되는 거야?
야, 초등학생 무시해? 내가 맞거든?
야, 나도 유치원. 야, 근데 너 초등학생 아닌 것 같은데?
초등학생이야.
몇 년생인데 빨리 말해봐.
년생 2000 년생.
뭐? 2000. 뭐? 빨리 말해봐 똑바로.
그러니까 잘 들어.
응?
내 태어난 연도는 2000 년도입니다.
어. 어.
너 몇 년생인데? 너 몇 년생인데?
어?
어?
뭐가?
넌 몇 년생인데?
나?
어.
나 몇 년생일 것 같아?
2000.
나 2009년생이야.
그래, 나도 2000. 아니.
<laughs> 나 이제 너 솔직하게 말해 이제 빨리.
아니야, 나 2008년생이거든.
아, 일단 빨리 가자. 아이.
알았어. 가자. 움직이 아저씨다.
아이.
아저씨, 여기 2009년생이랑 2008년생 두 명이요.
2009년생이 맞나 근데?
예.
<laughs>
안 된다. 뭐 왜 안 돼요? 우리 돈 갖고 왔는데 이거 보여요? 안 된다. 여기 어린이는 보호자 동의 없이 들어갈 수 없다.
왜 안 된대? 어.
안 돼. 저기요, 우리 이거 우리 아이가 결혼했어요라는
있어봐. 저기요, 제가 보호자입니다.
<laughs> 보호자 오셨군요.
예.
들어가십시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알라야, 너 몇 살이야?
<laughs> 아니야.
너 7살 맞아?
응, 그럼 맞지.
27살 아니야?
어?
<laughs> 어떻게 된 거지? 너 왠지 어떻게 된 거야? 왜 키가 커졌어 갑자기?
아니야.
뭐지? 어떻게 된 거지?
<laughs> 나 지금 작지 않아?
이상하네. 나 잠깐 환수를 봤나?
잘못 본 거야, 바보야. 가자.
그치? 잘못 본 거지?
가자.
아이, 우리 감이 어디? 가자. 자, 이제 뭐 타고 놀까? 어? 이거 뭐야?
헉, 이거 뭐야?
이거 타볼까?
아, 아니야.
왜?
무서워.
무서워?
응.
걱정하지 마. 이 오빠만 믿어. 이 8살 오빠가 위험을 보여줄게.
그 오빠 먼저 타봐.
따라와. 내가 옆에서 같이 타줄게.
아니, 옆에서 같이 타는 거 말고 오빠 먼저 타봐.
아니! 따라와.
<laughs>
자, 여기겠지? 슥. 응?
응?
여기 아닌 것 같은데?
여기 맞아?
어디야? 어디로 가야 돼?
여기는 미로인 것 같아.
여기다. 여기 있다!
어? 오빠 이거 다른 거야, <laughs> 바보야.
이것도 재밌을 것 같아.
그래, 이것도 타보지 뭐.
자, 일단 돈 내고. 여기 딱 1,000원이면 되겠지? 자, 잘 봐.
응? 타, 빨리.
간다.
뭐해, 빨리 안 타고.
간다.
아, 옷에 타가 빨리 똑바로 타.
어?
아, 겁쟁아, 진짜.
너 먼저 타. 내 양보할게.
아니, 뭘 먼저 타, 빨리 타, 바보야.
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야.
근데 왜 안 타?
아니, 재밌는 거 먼저 타라고 양보하는 거야.
아, 뭔 소리야, 빨리 타, 빨리. 자, 빨리. 빨리 타. 5, 4, 3.
알았어. <laughs>
오케이, 출발! 근데 왜 저기로 가지? <laughs> 잘못 간 것 같은데.
응? 응?
<laughs>
응?
오빠 어디 갔어?
응? 나 흑인 됐어.
<laughs> 어?
나 이상한데 뭔가? 됐다, 됐다.
어, 오빠 왔구나. 어.
이거 어떻게 가 이제? 큰일 났네.
<laughs> 아이, 이리 와. 아, 너.
너 뭔가 은근히 만능이구나. 뭐든지 다 하는구나.
자, 이거 타봐, 다시.
됐다. 보내줘.
출발!
화면이, 화면이 이상해.
잘가, 잘가, 오빠. 나 집 갈게.
앞이 안 보여, 나!
오빠 꼭대기야, 거기!
여기 꼭대기라고? 나 지금 앞이 안 보여.
거기!
앞이 안 보여, 나!
아, 왜 안 보여? 오빠 괜찮아?
앞이 안 보여.
오빠 괜찮아?
안 괜찮아.
아! 왔어, 왔어.
왔어, 왔어?
잘, 오빠, 완전 용감하다.
나 앞이 아무것도 안 보여서 뭘 탔는지도 모르겠어.
<laughs> 오빠 완전 용감하다. 대단해.
봤지? 이렇게 나 하나도 안 무서워하는 거 봤어?
어.
이렇게 안 무서워. 자, 한번 해봐, 너도.
아니야, 난 안 탈래.
타봐.
너무 무서운데?
아이, 괜찮아. 오빠 믿어. 간다. 에헤. 슥.
오빠 앞에 안 보여!
<laughs>
오빠 이게 뭐야? 내가 뭘 타고 있는 거야?
거봐, 그렇다니까.
아, 이거 뭐야?
어차피 뭐가 타는지 안 보이니까 무섭지가 않아요.
오빠 이거.
<laughs> 어디가? <laughs> 뭐야, 너 어디? 알라야! <laughs> 알라야, 어딨어?
오빠!
어디 가니, 알라야? 이거 그렇게 위험한 놀이기구였어?
이거 안 타는 게 좋을 것 같아.
다쳤어? 괜찮아?
아, 괜찮아. 아, 갈비뼈가 하나 부러지긴 했는데, 괜찮은 것 같아.
아, 이거 괜찮아. 하나쯤은 금방 붙어.
그래.
자, 딴 거 타러 가자. 이거 완전 망한 거네. 이거 별로네.
그러네. 아, 큰일 날 뻔했네.
이거 탈까, 이거? 아, 이거 한번 타볼까?
그래?
슥! 나 이제 용기가 좀 생겼어.
그래?
완전 무서운 걸 타다 보니까 이 정도쯤은 오오오오오
잘 가. 개 무서워하는 거.
안돼, 이건 보여!
아, 이거.
안돼, 이건 보인다고!
엄마!
오빠 괜찮아?
엄마! 엄마! 살려줘! 내 7살 평생에 이런 걸 타다니. 엄마! 엄마!
언제 와?
엄마!
오빠 괜찮아?
아, 멈춰! 아, 엄마! 멈추질 않아! 멈추질! 엄마!
오빠 어디 갔어?
엄마! 엄마 멈춰줘! 엄마! 됐다. 7살 평생에 이렇게 무서운 건 처음이야.
오빠 겁쟁이잖아.
아니야. 아니, 8살 평생에 이렇게 무서운 건 처음이었어.
아, 뭐야? 7살이야? 8살이야?
8살이야.
그치? 응.
자, 너 타볼래?
어? 아, 내가 또 보여줘야겠네.
봐봐.
오빠 있어봐.
응.
내가 보여줄게. 눌러봐, 저거.
슥.
이거 보여! <laughs> 이거 보여!
봐봐, 무섭다니까. 응? 너 또 추락한 것 같은데. <laughs> 괜찮니?
<laughs> 어?
어딨어, 알라야?
아!
알라야! <laughs> 어디 갔어?
오빠, 이 놀이공원 이상한 거 같아.
에이, 너무 위험한데, 여기?
아, 뭐 이런 놀이공원 다 있어.
뭐 이런 놀이공원이 다 있어. 아, 너무 위험하다, 여기.
그니까, 괜히 온 거 같아. 오빠, 그냥 집에 가면 안 돼?
아이, 가자. 어쩔 수 없지.
오빠 괜찮아?
넘어졌어. 아, 다리 아파.
갈게.
아, 엄마.
아, 뭐야, 이 겁쟁이는.
다리 다쳤어.
다쳤어?
나 병원 가야 될 것 같아.
병원 간다고?
나 그 피자 아저씨 좀 불러줘. <laughs>
피자 아저씨? 알았어. 피자 아저씨!
피자 아저씨인데 역시 좀 모자란.
피자 아저씨!
피자 아저씨인데 역시 뭔가 모자란 게 확실해.
피자 아저씨 어딨어요? 이, 오빠 어떡해.
아, 이 놀이공원에서 놀다가, 아이, 그 뭐야, 그 위험한데 괜히 다리만 다쳤네. 여기는 병원이다. 결국 병원에 입원을 했다. 아야, 아파. 그리고 1인실이라 너무 외로워 여기.
오빠!
뭐야, 알라야!
오빠 나왔어.
뭐야, 병문안 온 거야?
응.
아, 감동이다. 아, 지금 촬영도 안 하고 있는데.
오빠 괜찮아?
나 아야 했는데 괜찮아. 나는 8살이라 금방 나아.
어? 여기 앞에 7살이라고 적혀있네.
의사 아저씨 실수하셨네.
뭐지?
괜찮아. 금방 나을 거야.
오빠 여긴 어디야? 이게 왜 뚫려있어?
여기는 바람 쐬라고 뚫어 놓으셨어.
그래?
응. 너 뭔가 아니지?
아니야, 오빠.
어?
나 오빠 주려고 맛있는 거 들고 왔어. 이거 봐라.
감동이다.
이거 봐라. 멜로, 멜로, 멜론이다.
나 주는 거 아니었어?
응?
아니, 내 거야.
<laughs> 이상하네. 병문안이 이런 게 아닌데 역시 좀 이상한 애네. <laughs> 뭐야, 하나 더 있네?
짠! <laughs>
<laughs> 고마워.
응, 많이 먹어. 많이 먹고 빨리 나와야지.
알았어. 그래, 빨리 낫고 저거 우리 시장 가자.
어, 알겠어. 어, 나 갈게.
응. 고마워.
어.
아이고, 이상하네요. 여튼 감동이다. 촬영 안 하고 있는데 너 와주다니. 아, 이거 정말 두근두근 하는구만. 아, 어디 잘 갔나? 응? 그렇게 한 달 더 입원했다. 끝.